저곳이 바로 영국남자 팀이 빙수 맛집 빙수집 하우스 다 매니큐어에 생선이다. 찍먹. 우와, K-패션. 런던 오빠 찬스 뭐 있나요? 와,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저는 지금 뉴몰든에 나와 있어요. 여기가 영국에서 가장 큰 한인타운인데 얼마 전에 영국남자가 빙수 맛집 찾아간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전에 가볼 데가 있어. 네일아트 받으려고 예약해놨거든요. 요즘에 남자들도 많이 한다면서요? 어? 저기요? 와, 역사랑 진짜 가깝다. 저기가 뉴몰든 역이거든요? 걸어서 진짜 2분. 저기가 이제 빙수 맛집입니다. 아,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겁내 배고파. 어디 가서 뭐 먹지? 아직 네일 받으려면 1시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근처에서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저기 한번 가볼까? 여기 노리라는 Japanese 무슨 레스토랑이 있네? 저렇게 빙수 가게 바로 옆에 노리라는 곳이 또 있네요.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영국에서는 생선을 잘 못 먹으니까 스시나 먹으러 갈까? 오메가3 좀 충당 좀 해야겠어. 한인타운 와서 Japanese 먹을 줄이야. 아, 여기 네일샵 여기다. 더 블레스라고. 아, 이렇게 있네. 그러면 여기 빙수집에 Japanese 오늘 밥 먹고 그 다음에 네일아트. 이 건물에 한번 딱 들어오면 수만 가지를 할 수가 있네. 게이드 여긴가 보다. 여기 맞나? 이제 1시간 뒤에 예약을 해놨어요. 노래는 어디지? 여기 1층. 와, 여기 올라오자마자 K-팝 여기다. 와, 우와, 감사합니다. 역시 한인타운답게 들어오자마자 보리차 주셨어. 요즘엔 다 이런 식으로 QR코드로 오더해놔. 와, 뭐 먹지? 종류가 되게 많아. 이거 많이 드시네 보니까. 어떤 거 먹지? 아, 또 고민 때리네. 와, 생선이다, 생선. 템푸라랑 스시 이렇게 주문했어요. 일식집 안 오면 생선 먹을 일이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 영국에선. 스시를 먹다니. 진짜 부드럽다. 살살 녹아. 와. 템푸라, 새우, 찍먹, 부먹, 찍먹. 당연히 찍먹이지.
와, 뉴몰든 자주 와야겠는데? 이거 고등어인가? 고등어. 영국에서는 진짜 고등어 먹을 일이 없거든요? 고등어 요리 한 번 하면 진짜 난리나 난리나. 옆집 주민들한테 냄새 난다고. 먹는 건가? 마지막 문어. 아, 배불러. 진짜 잘 먹었다. 아, 이 집 잘하네. 이제 여기 밑으로만 내려가면 네일샵하고 빙수집이 한꺼번에 있어요. 여기가 빙수집이고 오늘 갈 네일샵이 여기입니다. 와, 네일샵은 또 처음이네. 너무 떨려. 오, 안녕하세요. 2시 15분쯤에 예약했거든요.
여기 앉으시면 되세요.
아, 여기요?
네네.
네. 와, 이게 다 매니큐어예요?
네, 젤리.
아, 젤리.
<laughs> 젤리 아니고 젤.
이거 완전 진짜 물감 같다. 진짜 다양하다.
여기 저희 아트들. 네.
직접 하신 거예요?
직접 해서
아,
이런 거.
다른 데서 사오신 게 아니고 직접 만드신 거구나. 진짜 많아. 골라서 붙이시면 돼요.
헤어랑 광나게 하는 거 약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네. 오일까지 바르고. 네.
네네네.
처음 받아봐요. 남자분들도 많이 오시나요?
자주 오시는 단골 고객님도 계시고 손도 자르고 오셨어요?
네. <laughs> 지금 제 상태 어때요? 괜찮은 편이에요?
네, 그냥 좀 큐티클이 많으시고.
와, 저렇게 나오는구나 여기. 벌써 예뻐진 것 같아요. <laughs>
채널 이름이 뭐예요?
런던 오빠요.
아, 구독할게요.
그러면 치얼스님 되시는 거예요.
네?
아, 이제 오일 발라주시네. 와,
스티커 붙여드려요?
가장 런던다운 거.
정리가 좀 안 돼. 사람들이 런던다운 걸 손에 잘 안 해서.
와, 이거 대박이다. 조금 이따 빙수 예쁘게 떠먹어야지.
이거는 베이스. 잘 안 지워지실 거예요.
와.
여기는 뷰티 룸이에요. 웨딩 뭐 메이크업도 하고 헤어도 하고.
아.
여기는 이제 페디큐어.
혹시 발에도 스티커 붙여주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여기 이 문을 통하면 바로 빙수집을 나갈 수가 있어요. 걸어서 진짜 두 발자국. 수고하세요. 와, 여기 진짜 외국분들도 많고 한국분들도 많고, 와, 다 빙수 하나씩 드시고 계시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얼마 전에 여기 영국남자 왔었잖아요.
네네.
실제로 보신 소감.
굉장히 키 크시고
저보다 큰가요? 외국인들한테 가장 인기가 있는 빙수는 뭘까요?
네. 아무래도 오레오 빙수랑 망고 빙수를 굉장히 좋아하세요.
오레오 빙수, 망고 빙수. 그럼 저는 녹차 빙수로 할게요.
이 뭔 개소!
런던 오빠 찬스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연유를 좀 더 넣어주신다든지 아니면 팥을 조금 더 넣어주신다든지.
네네네. 말씀해 주시면 네네네. 찬스를 해요 하시면은 제 팥이나 연유 제한.
예, 무제한. 그리고 여기에 인절미 빙수 있죠? 하나 더 추가.
아, 네네. 근데 인절미가 안 되시는 날은 다른 걸 좀 더 추가해 드리고.
아, 정말요? 치얼스님들, 런던 오빠가 여기 빙수집 털었으면 팥빙수를 시키시면 팥 무제한. 팥 무제한?
컵 조그만 한 컵.
녹차 빙수 되죠? 런던 오빠 찬스 뭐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이게 바로 영국 남자 팀이 먹고 간 빙수입니다. 이게 녹차 빙수. 빙수 비주얼 미쳤다. 와, 대박. 와. 우와. 양이 하도 많아가지고 잘못하면은 다 흘려내려, 흘려내려. 영국 남자의 픽을 받을만 하네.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으려나? 여기 안에 팥이 엄청 숨어있어요, 이렇게. 오. 와, 이걸 다 먹네. 와, 이거 뭐냐? 우와, 여기 옷가게도 있나봐. 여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K-패션이라고 해가지고 요렇게 K-패션 요런 도자기 같은 것도 팔아? K-패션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코리안 스타일 아니야? 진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테리어는 되게 영국식 같은데 이거 다 한국에서 들여오신 거예요?
네네. 한국에서 옷은 다 한국에서 패션 쪽은 다 한국에서 들여온 거예요.
진짜 한국 무슨 상가 같은 데 가서 보면 완전 100% 한국 스타일인 거잖아요, 그죠?
<laughs> 한국 스타일이죠.
그리고 사이즈도 되게 한국 분들한테 가격은
네, 맞아요. 사이즈가 저렴하면서
이게 36파운드밖에 안 해요?
네네.
대박이다. 이건 첫 잔 세트는 이거는 영국이고.
네.
와, 너무 귀엽다 매장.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것도 한국에서 온 거거든요.
아, 이런 거요?
네, 시고 또 있어요.
저 오늘 네일아트 받았는데 이거 링 하나 해야겠다. 이런 거 남자가 해도 돼요? 아, 이거 귀걸인가?
손님들 부산 파트너가 있어서 같이, 네, 부산
아, 부산에 외국 분들이 많이 사가시나요?
이제 점점 알려지시면서 입어보시고 가격대도 되게 놀라시고 해서 요즘에는 현지 분들 손님이 비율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요거랑 매치가 잘 맞은 것 같아요. 오케이, 하나 get해야겠다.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약품 반지인가? 와, 요거 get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런던의 한인타운 와가지고 여기 메이스라는 곳에서 하루 종일 했었어. 하루 종일. 여기서 점심 먹고 네일아트 받고 후식으로 빙수에 K패션 샵 가서 반지까지 get하고 진짜 다른 데 갈 필요가 없네. 여러분들도 영국 한인타운에 오시면 여기 한번 꼭 들리셔가지고 런던 오빠 찬스로 팥이랑 연유 혜택 받아가세요. Cheers! 이렇게 해야 되나?